안녕하세요. 신월당입니다. <laughs> 아, 여기는 이제 내일 모레 어, 신월당 신령님 진접굿이 어, 관악산에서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본향 기도 발원 왔습니다. 여기는 지난번에 들렀던 영광의 백수 해안도로입니다. 와, 이제 해넘이 해가 넘어가려고 하고 있어요. 낙조가 너무 멋있죠? 네. 아, 지금 추석 준비 다들 잘 하고 계신지 모르겠네요. 저는 정말 감사하게도 아, 바쁜 와중에도 신도분들이 제가 이번에는 이제 진적한다는 말씀을 일부러 안 드렸어요. 왜냐면은 추석이고 다들 멀리 가시고 이럴까봐 못 들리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조용히 준비하려고 말씀을 안 드렸는데, 아, 신도분들이 저 멀리 부산에서 할머님께 공양 올려달라고 꽃차도 보내신 분도 계시고, 홍삼에 흑삼에 또 진귀한 술을 보내주신 분도 계시고 신당으로요. 그래서 너무나 마음이 행복하고 넉넉하고 너무나 가득 찹니다. 그래서 문씨 기자는 오늘 어제부터 이제 속리산으로 조령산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기도 한 바퀴 돌려고 나왔는데, 야, 낙조가 너무 멋있죠? 그래서 좋은 영상 보여드리려고 지금 쉬지 않고 여기까지 밟아서 왔거든요. <laughs> 근데 왜 이렇게 신령님께서 서둘러서 오라고 하는지 이유를 알 것만큼 너무나 멋있습니다. 좋죠? 네. 다들 여자들은 이제 추석 준비 때 되게 많이, 명절 준비 때 스트레스 많이 받는데 다른 분들은 어떠신지 모르겠네요. 와, 너무 멋있죠? 네, 아유, 신월당의 육천천원의 전자신 할머니 할아버지 다 여기 남해바다, 서해바다, 서해바다, 동해바다 다 용우 할머니 할아버지, 물할머니 물할아버지하고 다 인해 합수 받으시고 신의 합수 받으시고, 그저 신월당의 육천천원의 할머니 할아버지께 도와달라 살려달라 다 이렇게 할머니 할아버지께 머리 읍조아리는 자손 가정 한 가정 한 가정마다 굽어 살피셔서 다 문씨에도 해둔 기자 이렇게 신도들을 위해서 밤낮 없이 기도를 다니더라도 다 안 되는 것도 되게 하여 주시옵고 비는 대로 되게 하여 주시옵고 오로지 신령님만 믿고 살아가는 기자입니다. 하, 이렇게 어린 자손들을 잠시만요. 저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 아, 이렇게 어린 자손들을 집에다가 놔두고 멀리 타행으로다가 타방으로 기도 다니더라도 그저 할머니 할아버지 비는 대로 이루어지게 해주시고 제가 때 한 가정 한 가족에 다 성불 내려주세요. 그런 마음으로 기도 정성 왔습니다. 다 본향에서 합의 받으셔서 이번에도 진적정성 잘 해가지고 혹여라도 아직까지 답답한 제가댁이 있으면 한 가정 한 가정마다 다 소원성취하여 주세요. 할머니 할아버지 도와주세요. 와, 여기도 너무 멋있죠? 여기에 이렇게 오니까 제주도가 부럽지 않네요. <laughs> 그죠? 이렇게 이렇게 와가지고 할머니 할아버지께 인사드리고 본향에서 합의받을 수 있게 기도 발원 나온다는 자체가 너무나 감사할 따름입니다. 요즘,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여기저기 많이 못 돌아다니시는 분도 많죠? 자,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함께하길 바라고요. 아, 문씨 기자 내일 모레 화요일 날에 관악산에서 신령님 진접굿, 진접굿 진행하더라도 못 오시는 분들도 한 가정 한 가정마다 다 발원해 드리겠습니다. 추석 잘 보내시고요. 아, 어찌됐든 제가 따로따로 인사는 못 드렸는데 신령님께 선물 보내주신 신도분들 한 분 한 분 너무나 감사하다고 영상 통해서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한가위 잘 보내세요.